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자, 연세대학교 합격한 학생 이야기입니다. 수시 전형을 통과를 했어요. 합격자 등록금이 내야 되는 그 기한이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날 우체국에서 이제 계좌 이체해가지고 등록금 송금을 했습니다. 아, 이제 부푼 마음으로 <laughs> 네, 이제 새내기 대학, 내가 이렇게 좋은 대학에 이제 합격을 했고 기분이 좋았겠죠. 어떤 식으로 붙였냐면은 이제 자기 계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부모님이나 어떤 누군가로부터 그 등록금을 이제 받은 다음에 그걸 이제 대학 등록금 입금 계좌. 저도 과거에 보면 등록금을 에이티엠기로 보내거나 계좌 이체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뭐 가상계좌 같은 거, 나에게 주어진 이 전용 계좌로 정해진 액수를 딱 넣으면은 등록금이 이제 처리됐습니다. 그렇게 이제 에이티엠기로 가상계좌로 보냈나 봐요. 근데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분명히 돈을 보냈는데 뭐냐면 에이티엠 지연 인출 이체 제도. 이게 뭐냐면 여러분 하도 그 보이스피싱 이런 게 많잖아요. 보이스피싱으로 어 지금 성태가 납치당했어요. 야, 돈 안 넣으면 성태는 어 내가 지금 구워 먹겠다, 튀겨 먹겠다, 산채로 이렇게 잡아먹겠다, 이렇게 되면은 어 성태 오빠는 안 돼요, 지켜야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돈을 막 다발로 가져와서 막 보내고 이런 일은 없겠죠. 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인사를 할 여러분들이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보이스피싱으로 많이 누가 납치당했거나 뭐 자녀분이 다쳤습니다, 빨리 좀 보내세요 하면은 막 부모님들께서 막 걱정이 돼가지고 돈을 넣으세요. 그러면은 다시 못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분들이 이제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피해를 줄여보고자 백만 원 이상을 입금을 받은 사람이 에이티엠기로 삼십 분 동안은 다른 사람한테 송금이나 인출할 수 없게끔 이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등록금 내려고 이제 받아가지고 바로 이제 쏜 건데 납부가 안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또 학생이 안타까운 일은 하, 이래놓고 이제 납부가 된 걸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 학생의 어떤 이 딱한 사연을 연세대학교에서 인정을 해줬냐? 안타깝게도 그렇게 하질 못하는 상황인 거죠. 왜냐면 연세대 측에서는 합격자 안내문 같은 거, 이게 등록금 납부 결과를 안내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미납된 경우에는 안내하는 문자까지 이제 보냈다고 하는데, 실제 그 이분도 이체가 안 된 다음에 그 문자가 왔는데 이 문자를 또 이제 제대로 보지를 못했나 봐요. 그래서 실제로 연세대학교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구제할 방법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이게 입시의 공정성이 있거든요. 다른 어떤 학생들도 언제까지 기한 뭐 이렇게 딱 하면은 이게 입학할 의사가 없다는 걸로 이렇게 보고 입학 절차를 밟게 하진 않거든요. 그 그런 어떤 형평성 때문에라도 합격 취소를 시킬 수밖에 없었대요. 취소가 되면서 자동으로 다음 순번 친구한테 추가 합격 이런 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다시 또 이제 불합격 처리를 해야 되고 이런 어떤 상황이라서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뭐 연세대학교 뭐 페이스북 이런 데다가 막 올리고 뭐 이게 확실하지는 않은데 청와대 그 청원 게시판 있잖아요. 거기다가도 이제 올라갔다고 하는데, 아, 지금 현재로서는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꼭 나중에 이제 등록금을 내거나 할 땐요, 끝까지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여러분들 최종 뭐 입학하고 뭐 등록금 이런 과정까지 연락이 오거나 문자 같은 거는 잘 확인을 해야겠죠. 추가 합격 이런 거 오면은 당연히 여러분들 놓쳐서는 안 될 거고요. 이렇게 뭔가 예상치 못해가지고 실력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억울하게 이렇게 불합격된 사례가 있다면 또 여러분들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왜냐면 이런 것들을 이제 공유를 해야 아, 그런 경우도 있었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같은 실수를 안 할 수 있게 되니까요.